여러분, 백사십만 원짜리 명품 패딩이 삼십구만 구천 원에 팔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믿기 힘든 가격이 현실이 된 곳, 바로 오프프라이스 매장입니다. 고물가 시대 가성비 소비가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이색 유통 모델인 오프프라이스 매장이 소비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앤뉴스에서는 오프프라이스 매장의 인기 배경과 유통업계의 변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프프라이스 매장이란 무엇일까요? 오프프라이스 매장은 브랜드의 이월 재고나 직매입 상품을 창고형 매장에서 판매하며 유통비용을 대폭 줄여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아울렛이 평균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의 할인율을 보이는 반면 오프프라이스 매장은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라는 더 큰 할인폭을 제공합니다. 신상품은 없지만 검증된 브랜드 상품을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에서 소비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오프프라이스 매장이 주목받고 있는 걸까요? 현재 대한민국은 고물가와 내수 위축이라는 어려운 경제 환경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비싸고 새롭기만 한 신상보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상품을 찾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송파구의 NC PIKS 매장에서는 백사십만 원대 명품 패딩이 삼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돼 소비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 패턴과 재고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유통 구조가 맞물리면서 오프프라이스 매장이 hot place로 떠오른 겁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유통 대기업들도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랜드리테일이 운영하는 NC PIKS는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습니다. 신세계백화점의 팩토리스토어는 약 십삼 퍼센트, 현대백화점의 오프웍스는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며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랜드리테일은 내년까지 NC PIKS 매장을 다섯 개 더 늘릴 계획이며 신세계백화점은 올해 안에 국내 매장을 네 개 추가하는 한편 라오스 비엔티안의 해외 일 호점까지 열 계획을 밝히며 글로벌 확장에 나섰습니다. 현대백화점 역시 젊은 신규 고객 유입을 중심으로 백화점 내 핵심 점포로 오프프라이스 매장을 배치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 개장을 앞둔 더현대 부산에도 입점을 추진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오프프라이스 매장은 단순히 싸게 파는 매장이 아닙니다. 경기 침체 속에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의 니즈에 부합하고 유통구조를 혁신하여 브랜드 재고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새로운 유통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소비자들은 신상보다 스테디셀러, 고가보다 합리적 가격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오프프라이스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통업계의 흐름을 빠르게 전달드릴 테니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뉴스앤뉴스였습니다.